조합장님, 조마농협 김경호 과장님. 서로 인사하시겠습니다. 상호금융예수금 칠천억 원 달성, 대구 경북 능금농협 조합장 손규삼, 농업협동조합중앙회 회장 김병원. 상호금융예수금 오천억 원 달성, 진량농업협동조합 조합장 박태준. 상호금융예수금 오백억 원 달성, 현서농업협동조합 조합장 김혜환. 상호금융예수금 오백억 원 달성, 조마농업협동조합 조합장 최한섭. 축하드립니다. 기념 촬영하시겠습니다. 네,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. 표창장, 공적상, 위 사람은 농업인의 경제적, 사회적, 문화적 지위 향상 및 농업의 경쟁력 강화를 위하여 맡은 바 업무에 힘써왔으며 특히 이천십구 년도 상반기 업적 거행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함. 이천십구 년 시월 일일 농업협동조합 중앙회 회장 김병원. 아, 예, 특이하게 직원들 배경으로 기념 촬영하십니다. 예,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.